2년 전 중국의 요소 수출 금지로 국내 요소수 품귀 사태가 일어나 많은 경유차 운전자들이 불편을 겪었는데요. 최근 중국이 다시 수출을 제한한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충북에서도 요소수 사재기가 재현될 조짐입니다. 보도에 남궁형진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주유소, 지난주까지 20여 개 정도 있었던 차량용 10리터 요소수가 6통만 남았습니다. 최근 중국에서 요소 수출을 제한하면서 국내 요소수 공급에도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는 소식에 판매가 부쩍 늘었기 때문입니다. 하루 한두 통 팔리던 요소수가 이번 주 들어 4-5통씩 팔리고 재고와 판매 제한이 있는지를 묻는 전화도 덩달아 많아졌습니다.
저희도 그러니까 한 분한테 많이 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뭐 두 통 정도까지는 드릴 수가 있다 해가지고 어제 이제 새벽 1시 정도 돼가지고 그때 전화 받아가지고 잠깐 나와가지고 팔고 했었죠.
부족한 물량에 주문을 넣어보지만 공급사에서도 평소보다 시간이 더 걸릴 것이란 대답만 들려옵니다.
저희 요소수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저희도 지금 물건을 발주하는 상태라서 아니 지금 저희도 저기도 그런데 그래가지고 저희가 뭐 있으면 바로 갖다 드리는데.
이는 다른 요소수 판매 주유소들도 마찬가지. 청주의 한 주유소는 이미 한 달가량 10리터 요소수를 주문 못해 기계로만 판매하고 있고 1인당 판매량을 제한하는 주유소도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면서 경유차 운전자들, 특히 차량 운행이 생계와 직결된 화물차 운전자들의 걱정이 적지 않습니다.
긴장들은 하고 있죠. 근데 이제 뭐 주유소나 이런 데 보니까 뭐 3개월치는 비축돼 있으니까 걱정은 말라고는 하는데 장기간이 돼버리면 요소수를 못 구하면 아마 차를 다 세울 거예요. 세울 수밖에 없고.
이런 가운데 정부는 국내 재고와 중국의 계약 물량으로 현재 3.7개월분을 확보해 차량용 요소의 안정수급에 문제가 없다며 필요한 물량만 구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HCN 뉴스 남궁형진입니다.